야, 사람들이 엄청납니다. 세상에 엄청나네요. 여기도 햇마늘 사시느라고 정말 정신이 없으시네요. 지금 난리네 난리. 여기는 지금 콩 때문에 까가는 겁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네. 완두콩, 와, 대박입니다. 옥수수 가게도 불이 났습니다. 아, 줄이 그냥
이런 거 먹어줘야지 힘이 나는 겁니다. 아, 10마리, 10마리요.
다들 막 수박 담느라고 정신 없으시네요. 1,000원 한 장이면 해결이 됩니다. 워커제이. 아이고, 어머니가 아주 무겁게 들고 내려오시는구나. <laughs> 제가 도와드릴게요. 다 드세요. <laughs> 아이고. 예? 아, 괜찮아요? 네. 자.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고생하세요, 어머니. 네. 제 기억 2번 출구로 나왔고요. 2분만 걸어가시면 됩니다. 구독자님이 너무 재미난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경동시장 왔다가 밟혀 죽는 줄 알았답니다. 그래서 얼마나 사람들이 또 많은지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또 물건도 같이 한번 살펴보시고요. 또 얼마나 많은 분들이 또 오셨나, 또 사람 구경도 같이 한번 해보시죠. 경동시장은 이렇게 환을 팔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10,000원, 노니, 뭐 느릅나무 껍질, 도라지, 산수유, 청국장, 울금 없는 게 없어요. 구기자, 오미자. 오미자는 당뇨, 심장, 기관지, 골다공증. 야, 이렇게 좋아 오미자가? 천마차, 뇌혈관, 뇌경색. 와, 아주 그냥 너무너무 건강에 좋은 것들이 많네요. 역시 입구부터가 아주 그냥 사람들로 꽉 찼네요. 오늘도 뭐 고깃집에는 뭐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또 쇼핑하고 계시네요. 더덕 도라지가 아주 그냥 깔려 있습니다. 깔려 있어. 7,000원, 5,000원, 6,000원 가격대가 아주 다양하네요. 아, 더덕 도라지 관심 많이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경동시장 안에 이런 것도 있네. 숟가락, 주걱, 국자, 아, 젓가락. 지나가는데 미나리 냄새랑요, 마늘쪽 냄새가 아주 그냥 코끝을 또 자극을 합니다. 마늘쪽 아직도 잘 나오네요. 5,000원. 야, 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누르면 양념이 안에서 다 나와요.
양념 누가 한 거예요?
우리 언니가.
언니가. <laughs> 5,000원요?
네.
테이블 보시죠. 테이블 아주 그냥 양념 하나 없어요. 젓갈이 아주 그냥 깔끔합니다, 여러분. 낙지젓, 오징어젓, 창난젓. 얘는 창난젓이죠?
네네.
전 창난젓 좋아하는데.
청남자도 아주 고소해요.
아이고, 깻잎도 아주 그냥. 이거는 경상도 분들이 좋아하는 콩잎. 아, 400g을 한 근으로 하세요?
네네.
얼마예요?
근데 이거 이제 10,000원씩, 10,000원씩, 10,000원씩.
10,000원, 10,000원, 10,000원. 쌈장 대용으로 먹으라고요? 씨앗젓은.
네네.
야, 얘는 진짜 밥도둑이네, 밥도둑.
네, 엄청 맛있어요.
와, 고추도 그냥 엄청 맛있겠네요. 고추도. 오늘 중요한 거는 황태포 5,000원. 네, 전화번호 보이시죠? 밤에는 전화하지 마시고요. 낮에 전화하세요. 옥이네 반찬입니다. 사장님, 황태랑 젓갈, 네, 주문 전화 오면 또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성껏 포장해서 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사람 많다. 와, 경동시장 지금 사람들이 엄청나네요. 오셔가지고 지금 많이 사시는 게 일단 인삼을 많이 사시네요.
300g.
300g. 아, 인삼 사가지고 인삼 튀김 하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튀김 요거 10,000원이에요.
아, 10,000원?
요거 12,000원. 요거.
12,000원?
예, 튀김.
튀김은 얘는 좀 먹긴 좀 그렇고 좀 작은 걸로 먹어야 되네.
예, 그거 12,000원.
아, 12,000원짜리 사가지고 튀김 먹으면 된다고요? 아, 여러분 진짜 닭집에 사람들이 엄청납니다. 날씨가 이제 더워지니까요. 닭집 앞에 지금 줄을 아주 그냥 엄청나게 서서 구입을 하시네요. 4마리 10,000원입니다. 2,500원. 이거 가지고 제가 아주 삼계탕을 끓여 먹는데 요즘에 아주 너무너무 좋습니다. 한 마리에 2,000원이잖아요. 와, 여러분 대박입니다. 삼계닭이 한 마리에 2,000원. 세상에 엄청나네요. 닭집에 아주 불이 났습니다. 건강 지키실 분들 경동시장 한번 오시죠. 작년보다 마늘 가격이 아주 저렴합니다. 다들 아주 마늘 사시느라고 정신이 없고요. 오늘 좀 마늘 사장님 엄청 바쁘세요. 와, 여기도 햇마늘 사시느라고 정말 정신이 없으시네요. <laughs> 마늘 좋다. 부담 없는 가격입니다. 야, 여기도 마늘, 저기도 마늘, 또 여기도 마늘입니다. 아주 그냥 마늘 천국입니다. 경동시장은. 가격은 다양합니다. 12,000원, 10,000원, 15,000원. 가격이 작년보다 너무 좋아요. 마늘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또 경동시장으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난리네 난리. 저기는 지금 콩 때문에 완두콩 12,000원부터 있어요?
네, 12,000원부터 16,000원, 18,000원, 20,000원까지.
아, 20,000원까지요? 12,000원짜리는 뭐예요? 요거? 요게 12,000원? 알이 좀 작아서 12,000원이요? 요거는 35,000원. 요거는 33,000원. 야, 호랑이콩. 호랑이콩이 아주 그냥 왕콩이네, 왕콩. 야, 알 진짜 좋네요. 요건 얼마예요? 1kg 20,000원요? 얘는요? 5,000원, 500g. 야, 5,000원. 경동시장은 콩 시즌만 되면 어머니 아버님들이 오셔가지고 콩을 엄청 까십니다. 안쪽 보이시죠? 와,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콩을 까고 계시는 거예요.
어머니 아버님들 아르바이트 아닙니다. 자기 콩 자기들이 까가는 거예요. 어머니, 이거 어머니 콩이죠?
네.
예. 가끔 아르바이트 한다고 <laughs> 그러시는 분도 있어. 여기 또 다 자기 콩 자기가 까가는 겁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네. 와, 호랑이 콩 엄청나게 까고 계세요. 와, 대단합니다. 이제 어머니 콩 다 까시고 들고 가시나 보다. <laughs> 네. 네. <laughs> 완두콩 보이죠? 야, 완두콩이 아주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 완두콩, 와, 대박입니다. 완두콩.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여기도 완두콩. 어머니, 여기도 완두콩. <laughs> 여기도 완두콩. 예.
기자분 하세요.
호랑이 콩이다.
예, 이거 호랑이.
사이즈가 좋네요. 알도 크고.
알이 굵고 맛있고.
아, 그러게요.
알이 굵고 맛있고.
네.
요거는 시간이 날씨가 덥기 때문에 시간이 말라요. 그리고 완두콩은 수분이에요, 거의 다. 저거는
콩 필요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또 콩 쇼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버름나물, 깨순, 참취나물, 취나물. 야, 4,000원씩, 세 근에 10,000원. 야, 취나물.
네, 세 근에 10,000원.
매실이 10kg 박스가 40,000원이네요. 10kg 박스 40,000원. 아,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키로에 5,000원 파네. 엑기스용은 1kg에 5,000원. 한 단에 10,000원짜리도 있고요. 단이 아주 크네요. 어이구. 단이 작은 거는 7,000원. 해남 마늘종. 아, 요거 진짜 간장에 푹 절여가지고 장아찌로 먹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정말 많은 분들이 경동시장으로 많이 오셨네요. 떡집 불났다, 떡집 불났어. 와, 사람들로 아주 그냥 꽉 찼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간이 없어요.
감자떡, 모시떡 해가지고 팔고 계세요. 감자떡. 아, 너무 맛있겠다. 모시떡.
시간이 없어서 가서 조금 식혀서 드세요. 맛있는 모시떡 10개 5,000원.
와, 몇 그램요?
170 이상.
570 이상. 예.
넣어놔야 돼. 맥주 그거밖에
570g 이상입니다. 10,000원입니다.
가서 술
젊으신 분들도 옥수수 사시느라고 뭐 정신없네. 옥수수 하나에 얼마예요, 사장님?
3,000원.
3,000원. 3,000원? 네, 요게 3,000원.
1,000원씩.
1,000원씩?
두 개부터 팔고.
네, 한 개는 1,000원씩.
봉지 하나 넣어주세요.
아, 옥수수 사장님도 바쁘시다. 이야. <laughs> 아, 줄이 그냥 엄청나네요. 옥수수 가게도. 다들 옥수수 사시느라고. 야, 정말.
사람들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정말 많은 분들 오시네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경동시장.
아, 10마리, 10마리.
살아있는 거 여기 희말이 없어 건져놓은 거예요. 예? 요거 39,000원인데 25,000원에 가져가. 25,000원.
야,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
4만원짜리 25,000원이면 공짜지 이런 거는.
아, 전복 10마리 줍니다. 9마리짜리 10마리 줘요. 아, 10마리, 10마리. 아,
세일이에요.
오, 이런 거 먹어줘야지 힘이 나는 겁니다.
그냥 바로 나올 적에 그냥 바로.
야, 연평도 살아있는 꽃게입니다. 키로에 15,000원씩 하시네요. 사이즈가 그냥 엄청나게 커요. 알도 꽉 차 있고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한 마리에 3,300원 꼴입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오징어 여기 괜찮을 것 같아요. 오징어. 아, 사이즈가 너무 좋고 또 너무 싱싱하고요. 사람들이 엄청납니다. 엄청나. 와,
9마리짜리 10마리, 9마리짜리 10마리요.
전복 고르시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10마리, 10마리.
10마리에 2만원.
아, 10마리, 10마리요. 아, 골라봐요.
병어가 아주 너무 싱싱합니다, 여러분.
아, 10마리, 10마리.
한 바구니에 15,000원. 사이즈도 좋고요. 갈치는 10,000원입니다. 갈치 10,000원.
마지막이야, 마지막.
갈치가 10,000원. 6마리에 10,000원, 10마리에 15,000원입니다. 가격도 좋고, 소라랑 백합을 사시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소라 백합을 아주 그냥 박스로 아주 들고 가시네요. 백합입니다. 3kg에 7,000원. 가격 너무 저렴하고요. 소라도 1kg에 10,000원. 야, 싱싱합니다, 여러분. 소라, 백합 가격 한번 확인해 보시죠. 갑오징어가 아주 크기도 아주 좋습니다. 너무 싱싱하네요. 이렇게 또 갑오징어를 팔고 있네요. 자연산 왕새우는 10,000원. 네, 10,000원. 엄청납니다. 와, 아주 그냥 이런 전복이 그냥 10마리에 2만원이면 뭐 너무 좋은데요.
자, 전복 골라봐요.
고등어는 이렇게 싱싱한데요. 야, 고등어 너무 싱싱합니다. 한 바구니에 6,000원. 야, 사람들이 엄청납니다. 맛있는 사과만 들고 오시는데요. 한 바구니에 10,000원인데 항상 이렇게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 정말 사람들 엄청납니다, 여러분. 오늘 또 사람 구경 엄청나게 많이 하고 갑니다. 2만원.
아주 시원하게 주고.
사장님, 얘는 얼마예요?
그 25,000원,
25,000원? 23,000원요? 23,000원. 매실 팔고 계시고요. 다들 막 수박 담느라고 정신 없으시네요. 2만원. 아, 얘는 6,000원. 17,000원. 시식도 가능한가 봐요. 네. 오, 예. 시식. 야, 먹어보고 사세요, 여러분. 먹어보시고 꼭 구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13,000원도 있네요. 13,000원. 설탕이네, 설탕. 예, 드셔보세요.
요건 10,000원.
아, 10,000원짜리도 사이즈가 크네.
키로수 형님, 이거는 7kg.
10,000원.
그거는 6kg, 10,000원짜리 6kg.
10,000원짜리도 뭐, 어우, 사이즈가 크고요. 아주 수박 가격이 아주 그냥 너무 좋아졌네요.
자, 10,000원,
지금 막 가격이 좋으니까요. 수박 사시느라고 다들 정신이 없으세요. 방울토마토 5,000원입니다. 키로에 5,000원. 아, 양이 그냥 엄청나네요. 3개 5,000원, 7개 10,000원입니다.
자, 참외 3개 5천. 3개. 참외가 3개 5천. 7개 10,000원.
아, 돈이 막 나옵니다. 이야, 시식해보라고 또 주시네요. 또 사과. 이야, 대단합니다.
이 아저씨는 나를 무지 찍어가 항상 유튜브에 내가 엄청 나와. 그리고 오늘 아니, 엄마 먹어.
사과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저렴하게. 자,
오늘 사나가니까 엄마들이 오늘 사는 사과야. 오늘 온 거야, 오늘. 저장 정도 오늘. 이거 땅 살 때만 사려고 3개 5,000원 싸.
6개 5,000원도 있습니다. 6개 5,000원.
6개 5,000원입니다.
세상에. 이런 바나나가 2,000원. 어머니들 아버님들 엄청 많이 사시네요. 알배추가 1,000원입니다. 1,000원 알배추.
자, 브로콜리가 2개 1,500원이요. 2개요, 2개. 자, 2개 1,500원입니다. 2개요, 2개.
15,000원. 대박입니다. 아, 동네 마트에서 좀 이렇게 팔면 좋은데요. 이야, 너무 좋습니다. 박스채로 이렇게 딱 들고 가시면 됩니다. 15,000원 참외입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네요. 바나나가 2,000원. 한 바구니에 바나나가 2,000원입니다, 여러분. 많이들 사신다. 부담 없는 가격. 와, 부추가 한 단에 1,000원입니다. 1,000원. 아, 사장님 싸게 파신다. 부추가 1,000원. 실파 1,500원. 야, 실파는 1,500원. 부추는 1,000원. 자, 1,000원. 와, 상추가 1,000원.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 아욱도 1,000원.
사장님,
와, 1,000원 한 장이면 해결이 됩니다. 호박도 1,000원, 상추도 1,000원, 아욱도 1,000원입니다. 아욱 1,000원. 여기는 다 1,000원이네요. 와, 엄청나게 정말 1,000원 한 장에 쇼핑 끝. <laughs> 필요한 물건 있으신 분들 경동시장 오셔가지고요, 또 행복한 쇼핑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또 시장, 다음 여행지에서 구독자님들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